아, 보인다 보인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파뿌리 이십사를 찍는 중간에 저희가 잠시 이렇게 뭐 삼겹살 먹는 시간이 생겨가지고 한번 스트리밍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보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갑자기 대뜸 삼겹살을.
이 무슨 주제인지 얘기해도 되, 되나?
아니, 나중에 방송을 보시고 확인해
네.
네, 무슨 주제인지는 사실 아직 비밀인데
주십시오.
네, 제 복장도 약간 좀 수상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댓글에 누가 오늘 주제 엄마 대 아들이라고. <laughs>
<laughs> 아, 내 엄마라고.
일단은 네, 삼겹살을 먹는다는 거.
이 고기를 제가 강호에게 오늘 구워주는 방송을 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뭐 거두절미하고 딱 삼겹살 먹고 빠지는 네, 생방송.
음.
우리 또 진렬이가 또 이 생방의 베테랑이기 때문에 보통 생방송 처음에 켜면은 좀 어떤 식으로 분위기를 잡아요?
보고 생테랑이죠. 뭐 이제 채팅창 오는 사람들 인사 하나 드리면서 이제 어서 오세요 하면서 이제 저런 것도 읽어 죽어요. 저런 것도 파뿌리 다 죽었네.
어떻게 어떻게?
다 보이잖아요. 읽어주면 일병 주제 값.
아, 파뿌리가 왜 죽었어? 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요.
예.
후원을 막 해, 해주시잖아요?
예, 예.
후원의 금액에 따라서 리액션이 달라지는 편인가요?
아, 그, 어, 그런 건 좀 있죠. 어쩔 수 없이.
어떤 그 방송의 즐거움을 위해서
예, 뭐 금액이 특정 금액이 되면 이제 막 그런 특정 리액션 해준다든지.
백 원 이런 거 들어오면 어떻게 돼?
백 원은 그 뜨지도 않습니다, 알람이. <laughs> 천 원, 최소 천 원.
어, 천 원 뜨면 어떻게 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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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아니고.
아,
와, 저, 저 빨간 거 뭐죠, 저.
아, 오, 이석준님 십일만 구천 원.
아, 이 석준 씨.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돼, 이거. 군대에서 보고 있다고.
아, 찬비님 너무 감사드리고 싸지방 온 것도 감사한데
아, 요즘은 휴대폰으로 보니까는.
군인들이 뭐 휴대폰으로?
요즘 그것도 안 돼?
말도 안 되네.
<laughs> 슬슬 이제 고기를 올려보겠습니다.
와,
와, 이거 완전 진고기인데요.
와, 미쳤다, 미쳤다.
어우, 야, 이 칼집이 지대로다. 잘 잘려. 와, 저는 오늘 약간 고기 구워주는 약간 셔틀입니다.
피규어를 리뷰해달라고? 노랭이 피규어 저 컬렉션을 공개할 생각이 있습니까?
뭐
근데 좀 힘들어. 왜냐면은 노랭이가 모으는 피규어들이 다 잘해. 솔직히 우리 방송에서 나가기엔 너무 선정적이야.
약간 좀 뭐,
어, 약간 네, 노랭이가 막 옷을 갈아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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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히는 걸 내가 봤어. 아!
아! 와, 뭐야? 뭐야 이거?
라이브 잘 못하는데, 네.
자, 그리고 추가 사항이 더 있습니다. 자, 강호이에게는 잠깨라는 의미로 특정 행동을 할 때마다 물총을 날리겠습니다.
이게 뭔데? 이런 건 원래 금기어를 빨리빨리 캐치해서 살짝 피해서 방송하면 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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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기름 튄 줄 알았다, 야. 뭔 일이고?
몰라, 저한테 무슨 금지어 같은 게 있다더라고. 예, 뭐 하면 안 되는 말이나 행동이 있는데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야. 일단 삼겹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익혀보면 될 것 같아.
허브솔트 여기다 살짝 뿌립니다. 또 이렇게 여기 소금을 살짝 찍어서.
탑소! 아, 이거 기름이 되게, 아, 좋은 고기네요. 기름이 아주 풍부하게 나온 거 보니까. 사주시 하시기 때문에.
저도 먹으라고요? 아, 저는 먹을 수 없습니다.
네, 생방송은 오늘 거의 몇 년 만에 처음 한 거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하고는 있는데 어, 유튜브로는 또 몇 년 만이니까.
지금 생방송 켠 김에 뭐 평소에 파뿌리한테 궁금하셨던 거 있거나 그러면은 한번 달아주세요. 저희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예. 진열이랑 강호이 중에 누가 더 편집 잘하냐? 아, 맞아. 저 질문 최근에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저거 진짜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아, 누 <laughs>
눈 버립니다. 근데 진열이가 지금도 편집을 어느 정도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면에서 진열이가 잘하죠. 근데 아마 감각적인 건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뭐 그건 모르죠. 만약에 혹시 편집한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 파뿌리의 진열이 메이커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보러 가시면 됩니다.
파뿌리 멤버 중 최고의 방구쟁이는 누군가요? 누구, 누구냐고 물어보려 했는데.
저죠? 숨길, 숨길 필요가 없죠. 예.
방구를 왜 그렇게 많이 끼는 거예요?
당신은 밥을 왜 먹어요?
배고프니까.
그러니까 방구가 나올 것 같으니까.
음.
남들보다 한 이 점 오 배, 세 배 방구 더 낍니다. 아, 대신 그런 방구 냄새가 안 나요.
냄새 많이 난다.
뭐 안 나는데 뭐 안 나는데.
진짜 방송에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뭘 쓴다! <laughs> 이상한 소리 하네 진짜.
메탄가스 냄새나 진짜.
얼굴에 진짜 한번 껴줘? 내가 나는 안 나는 거 확인하고
확인하고 방구를 어떻게 끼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냄새 난다.
아, 진짜 맛있다. 네가 구워서 그런가 너무 맛있다. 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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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좀 주세요.
아, 맞다. 아, 뭐야? 왜 맞았어?
쌈 달라면 안 되나? 쌈 먹는 게 금지인가? 나 무서워서 쌈장도 안 찍어 먹고 있었는데.
박씨 집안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어, 예, 저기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민, 민망하다. 가슴집안이라고 제 개인 가족 채널을 만들었는데 언급되니까 또 민망하네.
예, 예. 니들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말, 말 잘해.
어!
기분이 더러우면 물총 맞는 건가? 지금 막 오시는 분들이 <laughs> 강호이 먹으면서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리냐. 죽기 전 마지막 식사도 아니고.
예. 물총, 물총을 좀 맞았습니다.
아, 야, 수분 탈진하겠다.
예. <laughs> 아, 맛있나? 양이 좀 많지 않나요?
어?
제가 좀 덜어드릴 수도 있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잘 먹네.
오늘 팬티 무슨 색깔이냐고.
어, 팬티요? 갑자기 물어보네 저거를. 음, 검은색, 빨간색 스트라이프.
나는 팬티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저 아, 저 아니
<laughs> 야! 아, 이거 알려줘야 되겠다. 말 더듬으면 안 돼요.
맞네.
말
야, 진짜 너희는 진짜 미쳤다. 내한테 말 더듬으면 물총을 맞으라는 이런 진짜 악마들이 쓰레기들이야. 야, 무슨 말 하고 싶노?
응? 그 팬티 색깔.
음, 제가 팬티를 되게 좋아함. 아니 팬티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 아디다스 팬티.
<laughs> 아, 팬티 좋아할 수도 있죠.
아니 아디다스 아디다스 팬티 한 가지 종류만 저는 여러 개, 한 열 개인가 사가지고 걔네만 계속 돌
예. 검은색이었나?
걔네만 계속 돌려 입기 때문에. 아, 쫄지 마세요.
아, 저, 저, 봐줬다. 이거 많이 봐줬다.
중간에 말이 막히니까 어 무섭더라. 음.
파뿌리 잘생긴 순위 물어보던데 어때요?
네가 생각하기에 개인적으로 파뿌리 잘생긴 순위. 꼴찌 마, 꼴찌 마.
어, 노랭이랑 짜오 뭐 이렇게 다 포함해서 갑자기 벌써 꼴찌면 짱배 아이가?
응응응.
아!
짱배야 보고 있었나? 널 꼬라보노.
내 생각에 짱배는 못생긴 게 아니야. 그냥 잘생겼어요.
예.
잘생겼는데 일반적인 이 시민들이 선호하는 잘생겼는데 요즘의 메타가 아니다.
<laughs>
인간들이 선호하는 상이 아니다. 시대를 잘못하고 왔다는 게 결국 못생긴 게 아니냐는. 그래 뭐 그런 얘기까지 하지 말고.
아, 예, 짱배 멋있다. 아, 방금 네, 짱배 멋있다고 한 사람, 네, 짱 멋있죠.
그래, 짱배 멋있어.
짱배가 저희 중에 가장 끼도 많고 사실, 예, 굉장히 재주꾼입니다.
짱배는 진짜 약간 천재형 인간이야.
재주꾼.
응응. 짱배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아, 굉장하죠. <laughs> 수습 잘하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뿌리 관련 인물들 중에서 외모 꼴찌.
꼴찌 궁금하다.
어, 우린 일 등 별로 안 궁금해.
예, 저 뭐 저희 뭐 얼굴을 승부하는 사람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예, 나 굉장히 많다.
예. 어? 갑자기 진열이 많이, 나, 많이 나오지? 돌았나? 여러분 이제 그만 말하셔도 됩니다. 이제 계속 진열이 진열이 치지 마세요. 마음 아프니까.
아, 근데 노랭이 못생겼다는 얘기는 없네.
어, 그러네. 두루두루 약간 사랑받는 딱 그런 얼굴이란 거죠.
음. 샌드박스 매니저님들 중에 여성 매니저님들이 노랭이 진짜 좋아해.
예. 아, 그래요?
너무 귀엽다고.
감사합니다.
왜 마실까요?
진열이 원빈 닮았어요.
아, 진짜 저는 나가라 진짜. <laughs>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그러면은 본인이 생각하기에 지금까지 들었던 연예인 닮았다는 말 중에 요 정도는 납득이 가능하다 하는 연예인.
드라마 우리 야인시대 그 시라소니 배우하시 샹두아니 하는 그 아나운서 오상진 아나운서를 좀 닮았다는, 안경을 이렇게 딱 벗으면 있죠? 오상진 아나운서를 좀 닮았다는 얘기를 옛날에 이십 대 초반, 옛날에 이십 대 초반, 지금은 얼굴이 작아서 안 되는데 그래 좀 그랬어요 그때. 개 갑분싸. 어, 근데 느낌이 좀 있나 봐. 이 지는 뭐, 지, 뭐, 저 씨엔블루의 정용화 씨 닮았다고? <laughs> 닮았다고 막 김수현 뭐, 닮았다고 막 초창기에 뭐 박보검이네 뭐요?
내가 언제 뭐 말도 안 소리 하고 있는데.
막 그런 얘기 했었어. <laughs> 초창기에는 박보검이었는데. 그 약간 <laughs> 박보검.
아빠 어제도 먹었습니다.
그 저희도 사실 그런 연예인분이랑 비교하다가 그런 게 아닙니다, 진짜.
네.
예.
저희는 사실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예, 예. 아, 삼겹살로 삼행시.
삼겹살로 삼행시 해주세요.
삼.
삼겹살을 먹고 있는데 물총을 쏘네.
겹.
아, 나 행인 줄 알았다.
<laughs>
삼행시로 삼행시로 생각하고.
아, 당연히 삼겹살이지.
삼겹살 씹어 한번 보여주세요. 자, 삼,
삼겹살 정말 맛있는 음식입니다.
겹,
겹겹이 쌓인 비계와 살코기의 조합.
살.
살찌기 충분. 아, 왜, 왜? 아, 왜? 왜? 왜?
아, 삼겹살이 거의 끝나가네요.
어, 다 먹었다.
뭔가 생방한다 그래서 막 거창한 걸 한다기보다는 그냥 그런 소소한 시간.
예, 재밌게 하네요. 진짜 오랜만이라서.
음.
<laughs> 이상 상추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새 옷이 헌옷이 됐지만 그래도 오늘 여러분들이랑 뭐 간단하게 소통해가지고 되게 즐거운 시간, 가벼운 시간 가졌고 다음에 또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음. 없진 않겠죠. 뭐 언젠간 있겠죠. 한 십 년 뒤에 붙도록 합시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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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바 파바 또 한 번씩.
유바, 유바, 박씨 집안 목요일에 올라갔습니다. 사랑해주세요.
김빌 채널도 한 번씩.